국회가 오늘 이십 대 원 구성을 마무리합니다. 경남 지역 의원들이 이십 대 전반기에 활동할 상임위도 윤곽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정가 브리핑 김상헌 기자입니다.
경남 출신 야당 의원의 경우 민홍철 의원이 국토교통위원회, 김경수 의원이 산업통상자원위원회, 서형수 의원이 환경노동위원회, 노회찬 의원이 법제사법위원회로 가닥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지난 사 년처럼 이런 국제적인 경기 불황에 따라서 특히 조선업을.
여당 의원의 경우 국토위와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에 세 명씩 신청했는데 특히 국토위는 신청자가 많아서 일부 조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재선인 박대출, 민홍철 의원 등이 상임위 간사를 맡을 수 있을지도 관심거리입니다. 지방의회도 다음 달 시작되는 후반기 의회 원 구성을 위한 물밑 경쟁과 조율이 한창입니다. 경상남도의회의 경우 후반기 의장직을 놓고는 사천 출신 사선 박동식, 김해 출신 삼선 허좌영, 창원 출신 재선 조우성 의원이 경쟁하고 있고 부의장과 상임위원장 자리를 놓고도 의원 간의 합종연횡이 한창입니다. 압도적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새누리당은 오는 이십사일 의원총회를 열어서 의장과 부의장 일곱 개 상임위 위원장을 선출할 예정입니다. 삼십구 사터 개발 사업을 조사할 특위 구성을 놓고 창원시가 시의회와 대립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창원시는 특위 구성이 야당 일색이고 조사 기간이 너무 길어서 시의회에 건의한 것일 뿐이라고 하고 있지만 이미 두 달 전 행정사무조사가 결정됐을 때 예견된 상황이고 당시엔 적극 협조하겠다고 해놓고 조사가 임박한 시점에 태도를 바꾸면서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상원입니다.